안녕하세요. 저는 브라운 편입학원 합격생 출신이고 지금은 학생 여러분들의 상담을 도맡아서 하고 있는 추쌤이라고 합니다. 저는 아무래도 내가 공부를 진짜 열심히 한 것 같은데 성적이 왜 안 나올까 그런 생각 때문에 되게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울면서 공부를 많이 하기도 했었는데 그럴 때마다 저의 노예 담당 선생님이셨던 이재현 선생님을 찾아뵙고 어떻게 제가 이 난관을 헤쳐나갈지에 대해서 상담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특히 지금 시기에는 독해 부분에 있어서 점수가 많이 안 나왔었는데 그때 선생님께서 어떤 어떤 식으로 해라 라고 알려주신 대로 했거든요. 그랬더니 정말 신기하게도 다시 점수가 나왔어요. 그래서 아, 이때 진짜 선생님이 시킨 대로만 하면 되는구나 그런 거를 더 크게 깨닫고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뭐니 뭐니 해도 사실 단어 암기 부분에 있어서 그거는 시험장 보러 갈 때까지 되게 많이 어려웠던 것 같아요. 제가 학생 여러분들을 지도하면서 항상 가장 먼저 시키는 과제가 단어 암기하는 건데요. 흰책, 빨간책, 검정책 암기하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 이제 시중에 유명한 다른 교재들도 많겠지만 학원에서 나와 있는 교재들은 시험에서 자주 출제되는 것들을 먼저 암기를 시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흰책은 수능 단어, 빨간책은 수능 필수어휘나 편입 빈출어휘, 그리고 검정책은 편입 기출어휘, 이렇게 편입시험에서는 기출문제에서 나왔던 단어들이 다시 반복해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자주 나오는 어휘들을 먼저 암기를 하시고 그 다음에 어려운 단어를 암기하셨을 때 우리가 시험에 합격할 가능성이 더 높아지겠죠. 지금까지 단어를 잘 외우지 못한 친구들 많을 거예요. 남들은 최고급 어휘집인 V서밋 하고 있는데 나는 아직도 빨간 책을 하고 있어서 걱정이신 분들 되게 많으시죠. 특히 저는 제가 개인 관리에 있어서 여러분들 제일 잘 도와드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한답니다. <laughs> 그래서 혹시 이제 혼자 단어를 암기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또 계시다면 물론 제가 먼저 연락을 드려서 파악을 하기도 하겠지만 꼭 자진 신고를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신고를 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의 수준을 테스트 해본 다음에 여러분들의 실력에 맞춰서 다시 한번 일정을 수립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저랑 같이 단어 열심히 공부합시다.